이것이 우분투 리눅스다 개정판 삼 장의 일곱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ServerB 설치가 앞 시간에서 완료가 됐죠? 이제 설정을 좀 해볼게요. 자, 역시 우리 사용자는 우분투, 우분투 엔터, 우분투. 입력하는 건 안 보여요. 그냥 입력하고 엔터를 치시면 우분투 사용자로 로그인이 됩니다. 이거 보면 프롬프트가 달러로 보이면요, 이 우분투 사용자로 접속이 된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리눅스 명령어를 써야 되는데 우리 당연히 명령어를 안 배웠죠. 그래서 일단 그냥 저랑 똑같이 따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교재는 백십오 페이지부터 하면 됩니다. 자, 일단 clear 하면은 화면이 깨끗해져요. Clear 하고요. 여기서 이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씨디하고 제가 etc 밑에 apt에서 폴더를 이동을 할게요. 그리고 엘에스로 보면 이 중에서 이제 우리 source list 있죠? 이 파일을 back으로 바꿀게요. 그래서 mv source list를 source list 점 bak 하면은 파일을 원래 지워야 되는데 지우는 것보다 어, 다른 파일로 이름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잠깐만요. 제가 글자 틀렸네요. 아, 틀린 게 왜냐면요. 이 mv 요 명령은 관리자가 필요하거든요. 관리자 권한이. 그럼 제가 지금 관리자가 아니라서요. 그래서 다시 sudo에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할게요. 다시 mv source list를 source list 점 back으로 됐죠? 그래서 비밀번호는 우분투 써주시면 돼요. 우분투 써주시면 엘에스로 보시면 이제 여기 다시 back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wget으로 우리 한빛에 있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게요. mv wget h, 아, 죄송합니다. sudo 또 wget http에 dw 점 한빛 점 co 점 kr 밑에 우분투 밑에 이십 점 영사 밑에 sources 점 list 하면 이렇게 이제 다운로드가 백 퍼센트 됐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ls 확인하면 이제 새로운 파일이 여기 다운로드가 된 상태입니다. 자, 이제 업데이트 할게요. sudo apt update. 사실 우리 서버에서 했던 거랑 좀 개념이 비슷하죠? 거기서도 어, 업데이트를 했는데 거기서는 sudo를 안 붙인 것 뿐이고요. 지금은 sudo를 붙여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금방 업데이트 될 테니까 잠깐 기다렸다 또 이어서 하죠. 자, 업데이트가 됐네요. 이제 우리 ServerB 아이피 주소를 설정할게요. 역시 표 일 다시 사를 보시면 오십삼 쪽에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 아이피 주소가 이렇게 세팅이 돼 있죠. 여기서 이제 보고 할게요. 얘 보면 서버 B 같은 경우는 일구일육팔 백십일 점 이백 번이네요. 그리고 얘네는 셋은 똑같네요. 이렇게 설정을 바꿔줄게요. 근데 얘는 GUI 모드, 그래픽 모드가 아니기 때문에 다 편집기로 작업을 하셔야 돼요. 일단 clear 할게요. Clear하고 자, cd 어디 가면 etc 밑에 netplan이라고 폴더가 있거든요. 이 폴더로 이동을 했어요. 그리고 ls 보시면 여기 보면 영영 installer config yaml 있거든요. 이 파일을 편집하시면 돼요. 편집기는 nano거든요. nano 하고 다시 sudo를 하셔요. 그리고 nano 하고 너무 기니까요. 영영하고 탭키만 눌러도요, 자동 완성이 돼요. 그래서 영영하고 탭키 하면 어차피 파일이 하나라서 이 파일이 자동 완성이 되고 엔터 하시면 이 파일이 열렸죠. 자, 여기서 이제 교재 보시면 백십칠 페이지에 있는 오 다시 사에 있는 것처럼 수정을 할게요. 자, 디에이치씨피 true 있죠. true를 얘를 no로 바꿔주세요. 하고 no, no로 바꾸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줄부터 좀 추가할 거예요. 엔터 치고 그 다음 줄부터 여기 줄을 맞춰서 address s까지 붙여야 돼요. address 다시 address es 붙이고요. 얘에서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육팔 점 백십일 점 이백 번이죠. 그리고 슬래시 이십사 써주세요. 그러면 subnet mask까지 설정을 한 거고요. 게이트웨이 사라고 써주세요. 게이트웨이 사 콜론하고 얘는 일구일육팔 백십일 점 이 번 그리고 name server name server S 글자 틀리시면 안 돼요. 콜론하고 그 다음 줄에 그 다음에 address를 일구이 일육팔 백십일 점 이 번 이렇게 설정하시면 돼요. 자, 얘가 문법상 약간 형태만 다를 뿐이지 지금 요 상태를 그대로 설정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대로 일단 설정이 됐으면은 저장하시면 돼요. 컨트롤 X Y 엔터 하면은 저장하고 빠져나가게 됐습니다. 자, 글자가 틀리지 않았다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네트워크 설정까지 됐고요. 자, 이제 root 사용자도 접속할 수 있게 화, 그 설정을 바꿔줄게요. 자, clear하고요. Root 사용자도 sudo su root. 자, 이렇게 하면은 샵 프롬프트로 바뀌었거든요. 혹시 비밀번호를 물어보면 우분투라고 써주시면 돼요. 자, passwd에서 우리 root 사용자의 비밀번호를 역시 요 글자 있죠. 패스워드로 바꿔줄게요. password enter, password enter 해서 패스워드로 root 사용자의 비밀번호를 패스워드로 바꿔줬습니다. 이제 root 사용자로 접속이 가능해요. 재부팅 할게요. Reboot 하고 엔터 하면 재부팅이 되고 이제부터는 root, root 관리자죠. Root 사용자로 접속해서 작업을 진행을 할게요. 자, 부팅되면 한번 접속을 바로 해볼게요. 자, 텍스트 모드에서요. 그래픽 모드보다 훨씬 빨리 진행되죠. root 엔터, 비밀번호 패스워드 엔터 하면 접속이 됐죠. 그리고 샵 프롬프트, 프롬프트가 샵으로 바뀐다는 얘기는 root 사용자라는 의미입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아이피를 IP IP ADDR IP 주소고요. 얘도 이엔에스 삼십이네요. 그리고 일구일육팔 백십일 점 이백 번으로 세팅이 된 걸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인터넷이 잘 되는지는 꼭 확인하세요. 구글로 ping으로 ping 따따따 점 구글 닷컴을 엔터 쳐서요. 얘가 이제 응답을 하십니다. 글자 틀렸네요. ping ping죠. 자, 이런 식으로 응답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가 지금 구글이 잘 작동을 하는 겁니다. 컨트롤 C 누르면요. 됐고요. 자, 이 상태까지 되면은 현재 넷 아이피 설정도 됐고 인터넷까지 완벽하게 세팅이 된 상태입니다. 되셨나요? 그리고 이제 halt 마이너스 p 하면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꺼졌으면 이제 메모리 설정부터 할게요. 다시 플레이어 실행해서요. 지금 ServerB 설치를 완료했죠. ServerB 메모리를 이제 얘가 이 기가인데요. 저는 메모리가 커서 이 기가로 그냥 둘게요. 근데 여러분 필요하면 여기서 일 기가로 바꿔주시면 돼요. 팔 기가다. 내, 램이 전체가 팔 기가다. 그러면서 일공이사로 바꿔주시고 램이 십육 기가 이상이다. 그러면 그냥 이공사팔로 두셔도 됩니다. 저는 팔 기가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 일공이사로 고쳐줬습니다. 됐죠? 됐으면 OK. 아, 제, 죄송합니다. 그리고 씨디도 뺄게요. 씨디 클릭해서 예, connect 끄고 예, 이러면 씨디까지 아이에스오 파일까지 완전히 빼버리세요. 그리고 OK. 이러면 완전히 끝났어요. 자, 그리고 닫고 이제 뭐 할 차례죠? 스냅샷 잡아야겠죠? 얘도 역시 스냅샷을 역시 서버 프로 실행해서요. ServerB를 오픈해서 스냅샷을 잡을게요. 자, 오픈 눌러서요. 자, 역시 Ubuntu 이십 점 영사의 ServerB 여기서 얘를 열고요. 자, 브이엠 snapshot snapshot manager 있죠? 여기서 역시 take snapshot. 얘도 설정 완료라고 할게요. 이름을. 그리고 take snapshot 하시면 이제 스냅샷이 완료가 됐고 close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닫고 하면 이제 ServerB도 혹시 사고 나면 스냅샷 뒤로 돌릴 수 있고, 역시 이 파일도 제가 배포를 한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배포한 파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ServerB는 설치까지, 설정까지 서버보다는 훨씬 빨리 끝났네요. 자, ServerB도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